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어, 우리가 느헤미야 육 장 전체를 봐야겠지만 우리가 딱 두 구절만 보면서 전체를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coughs> 찬양을 드리면서도 찬양을 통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렇죠? 예, 또 기도를 하면서 또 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예, 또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도 또 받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느헤미야서 읽고 계신가요? 혹시 이 육 장 읽고 오셨죠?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laughs> 그래요. 오늘 이 말씀이 또 함께 나누게 되니까, 예, 참 느헤미야를 읽을 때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 어쩌면 어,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이렇게 어, 반복되고 있을까? 사단의 방법은 항상 비슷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동일하게 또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능력도 또 동일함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서 육 장은 제가 이렇게 보면서 꼭 한편의 그 드라마 같아요. 드라마의 어떤 잘 나가는 회사에 어, 그 회사를 차지하기 위해서 자식을 이렇게 정략 결혼시켜가지고 그 회사 안으로 딱 들어가서 그 회사의 실력받고 인정받는 사람을 음모와 술수를 통해서 내쫓아내려고 고난과 핍박을 가하면은 그 고난과 핍박을 받던 주인공이 마지막에는 끝내 싸워 이겨서 회사를 지켰다 <laughs> 하는 이런 막장 드라마처럼 오늘 본문도 사실 그런 내용과 참 이렇게 흡사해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드디어 예루살렘의 성벽이 오십이 일 만에 재건이 되었습니다. 이 재건이 되었는데 이 재건이 되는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사 장에서는 그 주변에 이제 외부적인 공격이 있었고, 지난주 오 장을 봤을 때는 또 내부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벽을 쌓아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은 세웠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사단의 공격이 그친 것은 아닙니다. 사단의 공격이 끝나지 않고 끊임없는 끈질긴 공격과 유혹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육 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또 이 사단의 끈질긴 공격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가, 그 방법도 오늘 이 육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어, 사명을 잊지 않을 때 우리가 사단에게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명을 바로 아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교회를 찾아서 교회를 등록하셔서 교회를 오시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 교회를 정하는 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선하신 도우심과 손길로 인해서 그 섭리 가운데 교회를 오게 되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이 교회로 부르셨다면 또 이 교회로 부르신 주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입니다. 육 장 일 절에서 이 구 절까지의 이 말씀을 보면은 대적자들이 느헤미야에게 음모를 꾸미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음모 중에서 첫 번째는, 아, 안 되겠다. 이 느헤미야 도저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우리가 이 느헤미야를 죽이자. 이렇게 이제 이들이 음모를 세웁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무너뜨릴 때 그 공동체를 흔들어도 되지 않는다면은 지도자를 꺾어버리는 거죠. 지도자를 꺾어버리면 그 공동체가 와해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지도자를 죽이려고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이 산도깨비가 또 연합하여서 함께 지금 또 이 느헤미야를 공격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성벽은 세웠는데 성문을 아직 달지 못했다. 그러면 여러분, 아직 완전하게 성벽 재건은 되지 않은 겁니다. 성문까지 달아버리면 이제 공격을 해도 방어를 할 수가 있는데 성벽에 문을 달지 못했으니 이제 이들은 마지막 기회를 노리는 겁니다. 우리 성문을 달기 이전에 느헤미야를 죽이자. 그 느헤미야를 부릅니다. 이제 우리가 잘 익히 들-, 들어본 오노라는, 예, 평지. 예. 그 오노라는 이 평지는 어디에 있냐면은 예루살렘에서 북서쪽 사십오 킬로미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최북서쪽에 있는 곳이에요. 최북단에 위치한.
그러니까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사십오 킬로미터를 가야 되면 이게 사십오 킬로미터도 직선이 아니지 않습니까? 언덕과 꾸불꾸불한 이 길들을 말을 타고 간들 이게 한순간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이곳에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는 거죠. 성벽을 공사하는 이 장소에서 멀리 떨어지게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가지를 않습니다. 가지 않는 이유를 분명하게 되는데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자, 여러분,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느헤미야가 왔습니다. 그렇죠. 느헤미야는 쉽게 말하면은 자기 인생에서 얼마든지 잘 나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에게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느헤미야는 성벽이 다 불타버리고 조롱을 당하는 그 모습을 가슴 아파하면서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를 술관원으로 세워줬습니다. 왕의 가장 신뢰받는 채측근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 채측근이 되어서 왕을 통하여서 드디어 이스라엘의 총독으로, 유다 총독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사명은 뭡니까? 느헤미야의 사명은 성벽을 재건하는 거죠. 그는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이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 이 일을 시켰다라는 분명한 사명의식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니까는 잘 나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순간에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무너지고 한순간에 꺾어지는 모습들을 봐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명을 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아는 인물 중에 사사기에 삼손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삼손은 처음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택함받은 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천사가 그 엄마에게, 그 어머니에게, 부모에게 나타나가지고 계시해 준 사건이 성경에 별로 없죠. 삼손, 그 다음에 세례 요한, 예수님. 굉장히 아주 특별한 은총을. 그리고 삼손은 굉장히 성경에서 보면은 외모적으로, 신체적으로 모든 여인들이 부러워할 만한 신체적인 조건을 가진 것 같습니다. 헤어스타일도 길고 <laughs> 근육맨이고. 예. 근데 삼손이 마지막에 누구한테 눈을 뽑힙니까? 들릴라라는 블레셋 여인한테 뽑힙니다. 여러분, 삼손의 이름이 작은 태양이에요. 작은 태양.
그러면 들릴라는, 들릴라는 이름의 어원이 어디서 왔냐면 라엘라에서 왔습니다. 라엘라의 이름의 뜻은 어둠의 여인, 작은 태양, 빛의 아들이 어둠의 여인하고 붙었는데 졌어요. 그는 사람에게 빛이 있다라는 거는 뭘로 표현합니까? 눈을 보고 알잖아요. 눈을 통해서 저 사람이 빛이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눈이 뽑혔다라는 것은 그가 빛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죠. 삼손이 왜 이렇게 비참한 존재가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망각하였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그 부르심의 사명을 망각하면 언제든지 우리도 똑같이 실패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느헤미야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성벽 재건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큰 역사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는 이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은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장 우선순위의 가장 귀한 일이라는 거죠. 큰 역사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하셨다면 그 사명은 그것이 어떠한 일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역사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 서리 집사 교육하셨을 때 우리 집사님들 들으신 분들은 또 기억하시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 이거 큰 역사죠. 사람이 준 게 아니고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임명을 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직분을 주셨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너를 사랑하고 이 귀한 나의 일을 너가 함께 동참해 줬으면 좋겠다. 사랑하는 너가 나와 함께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이거 여러분 큰 역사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간에 피아노 반주로 피피티로 음향으로 섬기는 이 일들이 와, 왜 나만 맨날 이 일을 하지? 하고 우리가 불평하지도 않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큰 역사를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서 청소를 하던 설거지를 하던 주일학교 아이들을 가르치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부여하시고 그 일을 맡기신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큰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벨뷰한인장로교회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를 모아주신 것은 하나님의 큰 일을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거죠. 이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 싶은 겁니다. 그 일이 어떠한 일이든 세상에서는 그 일이 별 볼 일 없는 일이라고 할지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그 일은 하나님 앞에서는 가장 중요하고 큰 역사인 거죠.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하려고 할 때 사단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할 때 마귀가 가만히 내버려 두겠습니까? 끈질기게 공격합니다. 끈질기게. 들릴라가 삼손을 얼마나 끈질기게 유혹합니까? 나중에 삼손이 너무 간절히 이 여인이 자신을 괴롭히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신의 이제 그 비밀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가 멸망하지 않습니까? 사단은 우리가 무너질 때까지 끝까지 흔들어 대거든요. 이 방법에서, 이 유혹에서 넘어지지 않는 방법이 뭡니까? 사명을 잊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명, 그거를 잊지 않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그 사명. 느헤미야가 이러한 그들의 음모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분명한 사명의식이었습니다. 이렇게 네 번씩이나 느헤미야를 우리 오노 평지에서 만나자, 우리 깊이 있게 이야기하자 하고 하니까 느헤미야가 거부하니까 이제 다섯 번째 방법을 씁니다. 그 다섯 번째 방법은 과거에 한번 성공한 방법입니다. 그들이 그 성공한 방법을 한번 쓰는데 그게 무슨 방법인가 하면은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이유는 느헤미야가 반역을 하고 유다의 왕이 되려고 한다. 이 소문을 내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편지를, 그러니까 인봉하지 않은 편지, 그러니까 누구나 볼 수 있는 편지로 느헤미야한테 직접 사람을 시켜서 보내게 되죠. 이거는 누구든지 다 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왕은 누구만이 될 수 있습니까? 다윗 가문의 후손만이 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총독이죠. 그러면은 유다 백성들한테는 느헤미야는 신뢰를 잃어버리는 지도자가 될 것이고 페르시아에 있어서는 반역자가 되는 겁니다. 이 사건은 언제 한번 있었냐면 스룹바벨이 성전을 짓다가 대적자들이 성벽 재, 성전을 재건하는 것을 느헤미야 황제에게 편지를 써가지고 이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 이유는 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 나라를 반역하고 자기들 나라에서 왕을 뽑아서 스스로 하나의 나라를 세우려고 합니다 라는 거짓 음모 편지를 쓴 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페르시아 황제로부터 성전 짓는 것이 공사가 스탑이 되거든요. 그때 한번 성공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들이 그 방법을 알고 있기에 이 방법을 다시 한번 쓰는 거였죠. 그래가지고 이 방법을 통해서 이제 소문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칠 절에 또 어떠한 이야기를 하냐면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자, 이제 선지자가 있는데 선지자가 너를 통해서 왕을 세운다라는 거죠.
<coughs> 자, 여러분, 그 전에는 느헤미야를 목숨으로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이건 육체적인 공격이죠. 육체적인 공격이 통하지 않으니까 이제 어떤 공격을 하냐면 영적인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영적인 공격을 하냐면 선지자가 있는데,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너를 왕을 세우려고 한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선지자가 나를 통해서 왕으로 세우려고 한다. 이게 우리는 이미 결론을 알고 있으니까 그렇겠지만 그 유다 백성들은 전혀 이런 상황을 모르고 있으니 이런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느헤미야도 인간인지라 어, 왕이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시려고 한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것을 들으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오늘날 이걸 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좀 설교가 딱딱하지 않게 이제 실제 있었던 사건을 하나 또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제가 모교회에서 있었던 이제 모교회 아주 교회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권사님의 자녀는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중고등학교 때 함께 신앙생활하고, 첫째는 제가 추천을 해서 신학교 제 후배로 들어온 친구인데, 그 권사님이 정말 교회에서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헌신적이고 봉사하시는 분이세요. 열정이 너무 강하셔서 이제 신학교도 가서 전도사님도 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제 전도사님이 밤에 주, 잠을 주무시는데 꿈에 어떤 선교사님을 만난 거예요. 이 선교사님을 만나면서 너는 이 선교를 도와라. 온 집을 팔아 이 선교를 도와라. 이제 그 꿈을 꾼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저희 모교회가 있는 거기 앞을 지나가면 재래시장에 나오는데 그 재래시장에서 꿈에서 봤던 이분을 만난 거예요. 실제로. 이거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 그런데 그분이 진짜 선교사님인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았습니까? 전 재산을 팔아서 도우라고 그랬잖아요. 이분이 어떻게 했냐면 집 문서를 그냥 남편하고 아무 의논도 없이 시부모님도 모시고 사는데 그냥 해서 드렸어요. 선교사역에 쓰시라고. 알고 봤더니 사기꾼이었어요. 교회마다 돌아다니면서 사기치는 사기꾼. 그 이후로 이 가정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가정이 완전히 뭐 시부모님도 모시고 사는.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영적인 체험을 했잖아요. 이분은 영적인 체험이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는 하나님을 영으로 귀신으로 부르지 않았어요. 하나님 우리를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이럴 때는 성경적으로 합당하게 생각하고 판단하셔야 돼요. 여러분, 선교사역을 한다고 집 팔고 다 팔아가지고 전재산 다 주면 그 나머지 그 자녀들하고 시부모님하고는 어디서 어떻게 모십니까? 그리고 그런 일에 남편하고 한마디 의논도 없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너희는 몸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이제부터 여러분 집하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권사님 집하시고 장로님 집하시고 다 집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저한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저 목사 미쳤다 <laughs> 하시지 않겠습니까? 상, 비상식적이잖아요. 하나님이 그런 걸 요구하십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물질에 있어서는 더 예수를 믿으면 믿을수록 규모적으로 사용하라고 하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물질을 주시면서 물질 예수를 건강하게 믿으면 더 근검절약을 합니다. 제가 초창기 개척을 했을 때 유학생으로 온 학생이 여자 학생이 있었는데 이 학생은 쇼핑 중독이었어요. 이 학생은 한국에서도 그렇게 쇼핑을 많이 하는 학생이 거기서 예수님 믿고 가면서 한 게 뭐냐면, 목사님 저 이제 쇼핑 중독이 끊어졌어요. 이제 쇼핑에서 자유로워졌어요. 예수 믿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예수 믿으면 삶의 규모가 생기고 더 절약하고 그 물질을 바르게 사용하는, 그게 오히려 신앙인인데 이렇게 극단적인 이런 모습으로 나가지 않거든요. 지금 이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적인 공격을 하고 육체적인 공격에서 멈추지 않으면 영적인 공격을 합니다. 이런 영적인 공격에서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아야 되는가? 성경 말씀에 위배가 되는 것은 다 거짓입니다. 왕은 다윗 가문의 후손에서 나오는 거죠. 느헤미야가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지도자라고 할지라도 그는 이 당시에 왕이 될 수 없는 신분입니다. 내가 왕이 되겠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 있는 기록, 성경에 기록된 이 역사와 정반대적인 역사가 나죠. 메시아는 누구를 통해서만 나타납니까? 다윗의 혈통으로만 오시는 분이 메시아세요. 그런데 다윗의 혈통이 아닌 사람이 들어가면은 그리스도 메시아의 역사를 막아버리는 반그리스도적 역사가, 그 반그리스도적 행위를 하는 거거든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러니 사단의 그런 영적인 공격에서도 그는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대적자들이 끊임없이 쉼 없이 공격하는 이 모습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아, 나는 이제 좀 어, 안정됐다, 신앙이 바로 세워졌다 라고 안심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사단이 나를 공격할 수 있고 육체적인 공격이든 영적인 공격이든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말씀과 기도 앞에서 든든하게 중심을 가지고 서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사단의 공격에서 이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자신의 위치를 지키는 거죠. 여러분, 느헤미야는 어, 총, 예루살렘 총독이죠. 그 국가의 책임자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또 어떤 방법을 쓰냐면 십 절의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 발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지금 스마야라는 아주 성벽을 재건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스마야가 며칠 동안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스마야가 다른 데서 뛰쳐와가지고 지금 너를 죽이려고 하는 대적자가 지금 너를 잡으러 오고 있다. 너를 죽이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 나와 함께 빨리 성, 성전에, 성소에 들어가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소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죠. 지성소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고 제사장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칠월 십일 날 대속죄일 날 한 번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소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죠. 느헤미야는 총독이지 제사장이 아닙니다. 근데 너를 죽이러 한다고 하면서 지금 사실 스마야는 대적자들한테 뇌물을 받았습니다. 뇌물을 받고 지금 느헤미야한테 성소를 보내면 느헤미야는 이제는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는 거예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에 총독이 들어가는 그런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돌에 맞아 죽습니다. 느헤미야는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근데 느헤미야가 분명하게 말하죠. 내가 총독이다. 내가 누구를 피해서 도망가겠냐. 그리고 내가 왜 성소에 들어가냐. 거기는 제사장만이 갈 수 있는데 본인이 갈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죠. 그래서 십일 절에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되는 행동을 나는 결코 하지 않겠다.
나는 총독이니 도망도 가지 않겠지만 차라리 내가 그러면 죽으면 죽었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행위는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나중에 이 모습이 수문 앞 광장에서, 초막절날 수문 앞 광장에서 회개 부흥운동이 일어날 때 느헤미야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에스라를 돕는 역할을 하거든요. 강대상을 만들어주는, 단을 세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느헤미야, 느헤미야가 절대로 에스라의 위치에 올라가지 않아요. 에스라는 에스라의 위치에 설 수 있도록 느헤미야가 도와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는 그 사단의 공격에서 정확하게 자신의 위치가 무엇인지를 알았습니다. 오늘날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단은 목숨을 공격했다가 안 되니까 영적인 공격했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어떻게든 성소에 집어가서 말씀을 어기려고 하는 이러한 사단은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믿음생활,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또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다 같이 연합하여 정말 말씀과 기도 안에서 똘똘 뭉쳐서 서로 순종하고 서로 사랑하고 때로는 인내하며 때로는 버티는 거죠. 함께하는 거죠. 사랑이라는 것도 사랑은 오래 참고 마지막에 끝까지 견디느니라. 사랑은 참고 견디는 거예요. 그 인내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에 막 불붙듯이 막 타오르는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의 부르심 앞에 그 사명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부여하신 그 자리를 지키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교회를, 그러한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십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에서 십육 절에 뭐라고 합니까? 성벽 재건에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인간이 어떻게 오십이 일 만에 그 엄청난 그 공사를 이룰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있었던 거죠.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희생은 반드시 있지만 그것과 함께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돕는 손길이 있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의 돕는 손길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이 말씀을 지키고 가는 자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가는 자들, 그러한 자들, 앞장서서 믿음 앞에 서 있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저는 우리 벨뷰 한인 장로교회를 통하여서 우리 성, 귀하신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천이십오 년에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그 어떤 일이든 우리 하나님은 큰 역사를, 큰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이 말씀 우리가 의지하시며 주님 앞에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충성하는 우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가 경각심을 가집니다. 사단은 끊임없는 음모와 술수와 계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또 믿음 안에서 바로 서 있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감을 믿습니다. 오십이 일 만에 놀라운 하나님의 이 성벽 공사가 완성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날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믿음이 무너져 있는 이 시대에 다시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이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어내는 벨뷰 한인 장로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